지난 그 브로큰 홍보 때 하정우 씨와 김남길 씨가 작품 속의 주요 인물들의 몽타주를 직접 그리셨죠. 자, 그 몽타주를 지금 스태프께서 배우 한 분 한 분께 직접 전달해 드렸는데 제가 한 분씩 그 이야기를 나눌 때 몽타주를 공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하정우 씨가 맡은 민태 공개합니다. 네, 몽타주 <laughs> 지금 공개가 됐고요. 지금 옆쪽에 있는 스틸을 그대로 그린, 예, 그거를 저희가 그린 몽타주인데 일단 몽타주 누가 그려주셨나요? 하정우 씨.
네, 제가 그렸습니다.
아, 직접 그리신 몽타주.
네.
민태 어떤 인물인가요?
민태는 그 동네에서 그 지역에서 굉장히 잘 나갔던 피도 눈물도 없던 그런 조직의 일원이었죠. 근데 이제 동생이 그 조직에 들어와요. 예, 동생이 원해서.
네.
근데 그 동생이 이제 사고를 치죠. 그래서 동생의 그 사고를 대신해서 이제 감옥에 가게 됩니다. 이제 그러면서 그 조직의 생활을 손을 털고 이제 떠나게 됐는데 그 출소를 하고 새로운 인생을 이제 살아가려고 건설 노동자로 일을 시작을 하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또 그 시점에 동생의 그런 의문의 죽음을 당하고 동생의 아내가 이제 실종이 됩니다. 당연히 피붙이의 어떤 그런 생사가 어떤 죽음이 이 사람을 다시 예전의 그런 어두움의 어떤 그런 어둠 속으로 이제 다시 인도를 하게 되죠. 그러면서 거침없이 동생의 그 죽음을 이제 파헤치고 복수를 해나가는 그런 인물입니다.
김남길 씨가 맡은 호령 공개합니다.
네.
자, 몽타주 공개해 주시죠. 저기 죄송한데 본인이 그리셨나요?
네.
<laughs> 네.
네, 죄송합니다. 그 비루한 그림 실력 때문에 표현을 한다고 했는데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호령을 그려주셨는데 호령 어떤 인물인가요?
묘령의 인물입니다. 그 소설가 베스트셀러 작가긴 한데 아까 이제 정우 형이 얘기하신 것처럼 동생의 죽음에 관련된 것들의 어떤 내용이 소설책에 어느 정도가 좀 담겨 있어서 그 소설에 대한 내용, 그게 현실적으로 일어난 것들에 대해서 쫓고 또 쫓기고 도망치고 어떤 진실을 찾아가는 그 사건 안에서 좀 삼자 입장에서 두고 볼 수도 있는데 이 소설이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그 사실은 뭐 소설과 명예를 지킨다라기보다는 그 이야기를 듣고 소설 안에 쓰여 있는 책임감들을 가지고 그 진실을 쫓는 또 하나의 이제 추격자?
추격자.
네.
예. 네. <laughs> 네. 하정우 씨가 그려주신 건가요? 네. 앞으로 좀 비춰주시고요. 네. 문영 어떤 인물인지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문영은 석태랑 같이 살고 있고요. 노래 주점에서 일하고 있고 어느 날 석태가 죽은 날 밤에 사라지게 되는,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되는 그런 약간 미스테리한 캐릭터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창모 역할을 맡은 정만식 씨를 만나봐야 되는 이분의 몽타주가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궁금합니다. 공개해 주시죠. 아, 와, 몽타주. 지금 하정우 씨, 그 작가분께서 굉장히 지금 만족을 하고 계신 김남길 씨가 그리셨어요? 김남길 씨, 지금 정만식 씨도 처음 보시죠?
저는 처음 봐요.
예, 김남길 씨.
네네.
본인이 그린 거 맞습니까?
네네.
지금 저는 사실 하정우 씨가 그린 줄 알았거든요.
아니, 정우 형 그림을 조금 따라하기도 했는데 제가 근데 그렸지만 눈을 너무 매력적으로 그린 것 같네요.
네. <laughs> 네네. 자, 병규 공개합니다.
네.
갑자기
네.
느낌이 훅 달라지는데요. 자, 이 몽타주 누가 그리신 겁니까? 김남길 씨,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네, 죄송합니다. 이거.
예.
네.
저건 끄적거린 것 같은데요.
임성재 씨 괜찮으세요?
네.
본인 몽타주?
저것만큼 저를 잘 표현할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왜냐면은 병규라는 애가 사실 저 눈을 보시면 이렇게 우리 옛날에 그 연필 떼지 않고 한 번에 그리기처럼 이렇게 단순하게 되어 있잖아요.
예. 네. 네.
병규가 그런 애거든요. 예, 예.
그걸 정확하게 간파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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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됩니다. 네. 이 몽타주를 보신 분들이 있으시면 제보해 주시기 바라면서.